안녕하세요. 목포 성우농수산입니다. 오늘 새해 첫날 인사드립니다. 오늘 새벽 목포 수협 어판장에서는 새해 안녕과 어업의 풍요를 기원하는 초매식이 있었습니다. 초매식을 잠깐 보고 맛있게 끓여주신 떡국과 따뜻한 쌍화차에 행복한 하루를 시작해봅니다. 저 개인적으로 올해 희망하는 소망은요, 건강하기, 사랑하기, 감사하기, 행복하기입니다. 어, 오늘 매입한 생물 암치 홍어를 마리당 단가를 왼쪽에 기재해 놓았습니다. 화면 보시고 필요한 키로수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면 보시면 성우농수산에서는 생물 전용 냉장고에 보관했다 발송합니다. 받으실 때 맛있는 생물 홍어를 드실 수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오늘은 국산 생물홍어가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씨알 좋은 홍어를 많이 매입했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도 물 좋은 싱싱한 생물 고등어를 매입해왔습니다. 생물 고등어는 조림이나 구이로 드시면 아주 맛있죠? 자, 이렇게 겨울철에 맛있는 밥도둑 고등어 구입 어떠세요? 자, 적극 추천합니다. 어, 김장철에 많이 주문 주셨던 백 퍼센트 국내산 추젓을 선주 직거래로 다시 매입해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관 영상입니다. 믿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정 댓글 더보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이버 밴드, 카카오스토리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성우농수산은 다양한 상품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카드 결제, 계좌이체 가능하니 문의 주세요. 성우농수산이 올해로 영업한 지 십 년째 되는 한 해입니다. 그동안 고생한 저에게 셀프 칭찬하고 싶네요. 자, 이제 시작한 유튜브도 처음 가졌던 마음 그대로 열정을 가지고 시작합니다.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